안녕하세요. Nidec Components입니다. 이번에는 포텐쇼미터의 시리즈 이 회째로서 권선형 포텐쇼미터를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처음에 권선형 포텐쇼미터란 무엇인가를 설명하겠습니다. 이십삼 년 사월에 당사 그룹이 된 미도리 정밀사 제품도 추가하여 라인업 등을 소개합니다. 다음에 권선형 포텐쇼미터의 라인업을 소개하겠습니다. 엠 이이 시리즈로 삼 종류, 엠 십삼 시리즈로 두 종류, 또한 J 시리즈로 삼 종류 있습니다. 또 당사 그룹의 미도리 정밀 제품도 한 종류 추가되었습니다. 각각의 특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권선형 포텐쇼미터란 무엇인가를 설명합니다. 권선형은 정밀한 권선 기술을 통해 와이퍼와 선재의 접점의 조합으로부터 안정된 성능을 유지합니다. 그 때문에 노이즈가 매우 낮으며 다른 저항 소자에 비해 접촉 저항도 작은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비교적 긴 수명의 제품이며 저항 온도 계수가 작고 비교적 저렴하고 구입하기 쉬운 가격대입니다. 제품의 소개가 됩니다. 엠 이이에스 시리즈는 엠 이이 시리즈에서도 최초로 만들어진 제품이며 공칭 저항치는 구 종류 갖추고 있습니다. 단독 직선도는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의 제품이 되어 정밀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의료기기나 크레인차 등의 건설기계로 주로 채용되고 있습니다. 엠 이이이 시리즈는 엠 이이에스 시리즈의 염가판이 됩니다. 질량은 이 그램 가벼운 십칠 그램입니다. 그 밖의 사양은 엠 이이에스 시리즈와 거의 동일합니다. 단독 직선도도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엠이엘 시리즈는 엠이에스 텐의 긴 수명 제품이며 회전 수명은 오백만 회 보증하고 있습니다. 질량은 엠이에스 시리즈와 같은 십구 그램이 됩니다. 산업용 인쇄기에서는 긴 수명이 평가되어 장치 내의 드럼의 스피드 제어용으로서 실적도 있습니다. 엠 일삼공삼, 엠 일삼공오 시리즈를 소개합니다. 권선형 중에서도 가장 작고 질량은 약 칠 그램이 되어 경량 제품입니다. 설정용이며 회전 토크는 엠 이십이 시리즈보다 일 점 오 배 정도 무거워 조작감이 우수합니다. 설치 공간이 한정된 업무용 무선기의 주파수 조정이나 게인 조정의 설정용으로 채용되고 있습니다. J 시리즈의 소개입니다. 일 회전으로 사용 온도는 마이너스 오십오 도부터 이용 가능하며 전 포텐쇼미터 제품에서도 최저 온도입니다. 건설기계나 업무용 인쇄기, 전동 실린더의 위치 결정 용도에도 실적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도리 정밀사의 에이치피 십팔 시리즈를 소개하겠습니다. 사양은 보시다시피입니다. 당사의 포텐쇼미터용 다이얼은 이천구 년에 생산 종료했지만 미도리 정밀사에서는 디 일이라는 형식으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당사의 포텐쇼미터 엠 이십이 시리즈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험기기나 시험장치의 조작반에서 다이얼과 함께 조정용으로 채용됩니다.
애플리케이션의 예입니다. 신뢰성이 필요한 의료장치의 X선 진단장치나 씨티장치에 채용되어 X선의 조리개나 침대 위치 제어 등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또 크레인차 고소작업차의 크레인의 신축 길이 검출용 등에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상이 당사의 권선형 포텐쇼미터의 소개가 됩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